어느덧 봄 기운이 완연했지만 이른 아침의 서울은 아직 쌀쌀했다. 고요한 도시를 깨우는 상쾌한 아침 햇살이 한강에 반사되어 강물 위로 반짝이는 빛의 길을 만들어냈다. 그 빛은 조용히 자리 잡은 한옥을 비추고 격자문 틈새로 다다미방에 스며들어 따스한 빛으로 가득 채웠다. 그 한옥 중 하나, 지은 지 백 년이 넘는 유서 깊은 건물에는 삼 대가 함께 사는 김씨 가족이 살고 있었다. 가장인 김일권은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 찻집 경춘제의 주인이다. 온후하고 성실한 성품으로 찻집을 운영하며 전통을 지켜나가고 있다. 그의 아내 이수연은 과거 서울에서도 유명한 소리꾼이었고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있는 아름다운 여성이었다. 그녀는 집안일을 도맡아 하며 남편을 돕고 가족을 따뜻하게 감싸 안았다. 두 사람의 아들, 장남 김태준은 서울의 명문대를 졸업 후 대기업 상사에 근무하며 일에 대한 열정으로 장래가 기대되는 인재다. 몇 년 전 결혼한 아내 최지영은 서울 토박이의 현대적인 여성이다. 대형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근무하며 일과 가정을 양립시키기 위해 매일 분투하고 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 갓 태어난 사랑스러운 딸, 김아름. 아직 어린 아름이는 부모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다. 겉보기에는 아무런 문제 없이 행복해 보이는 김씨 가족. 하지만 그 평온한 일상의 이면에는 조용한 갈등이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시어머니 수연과 며느리 지영 사이에서 싹튼 육아를 둘러싼 갈등이었다. 수연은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한국의 전통적인 육아 방식을 중시했다. 모유로 키우고 함께 자고 옛날 전래동요로 재우는 것, 그것은 수연 자신이 어렸을 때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애정 어린 육아 방식이었다. 반면 지영은 현대적인 육아서에 근거한 과학적인 육아를 신조로 삼았다. 분유의 양과 수유 간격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아기의 자립심을 키우기 위해 울더라도 바로 안아주지 않았다. 수연은 지영의 육아 방식을 보며 속으로 불안함을 느꼈다. 아름이가 울고 있는데도 금방 안아주지 않는 지영의 모습을 보면 가슴이 미어지는 듯 했다. 가엾어라, 아직 저렇게 어린데. 그렇게 중얼거리며 수연은 몇 번이고 아름이를 안아주려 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지영은 어머니, 괜찮아요. 지금은 울게 내버려 두는 것도 중요해요. 라며 수연의 손을 부드럽게 제지했다. 지영은 수연의 간섭이 점점 더 거슬리기 시작했다. 수연의 말은 마치 자신의 육아 방식을 부정하는 것처럼 들렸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지영은 반발하고 싶은 충동에 휩싸였다. 나는 내 방식대로 아름이를 키우고 싶어. 그렇게 강하게 생각하면서도 시어머니인 수연에게 정면으로 반박할 수는 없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골이 생겨났고 점점 깊어져 갔다. 그 골은 결국 어린 아름이에게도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었다. 아름이는 할머니 품에 안기면 안심한 듯 울음을 그쳤지만 엄마 품에 안기면 더욱 심하게 울기 시작했다. 이 조용한 갈등은 과연 어디로 향할 것인가? 가족의 유대는 이 시련을 극복할 수 있을까? 지영은 아름이를 재우려고 조용히 자장가를 부르고 있었다. 하지만 아름이는 좀처럼 울음을 그치지 않고 오히려 더욱 심하게 울부짖었다. 초조해진 지영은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쉬었다. 무슨 일이니? 아름아, 왜 그렇게 우는 거니? 미닫이문 너머로 수연의 다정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영은 수연이 방으로 들어오는 기척을 느끼고 자신도 모르게 긴장했다. 아, 어머님. 아름이가 잠투정이 좀 심해서 어머나, 가엾어라. 이리 주렴, 내가 안아보마. 수연은 익숙한 솜씨로 아름이를 안아 올리고는 부드럽게 등을 토닥이며 달랬다. 그러자 마치 마법에 걸린 것처럼 아름이는 울음을 그치고 새근새근 잠들기 시작했다. 자, 이제 잠들었구나. 역시 아기는 안아줘야 하나 보구나. 수연은 만족스러운 듯 미소 지으며 아름이를 지영에게 돌려주었다. 지영은 복잡한 표정으로 아름이를 받아 안았다. 수연의 말은 마치 지영의 육아 방식을 비난하는 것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저, 어머님. 아기는 울게 내버려 두는 것도 중요하다고 해요. 그렇게 해야 금방 안아줄 거라는 생각에 떼를 쓰지 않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영은 육아서에서 읽은 지식을 총동원하여 수연에게 설명했다. 하지만 수연은 고개를 갸웃거릴 뿐이었다. 그래. 하지만 저렇게 어린아이가 우는 걸 보면 가엾어서. 게다가 옛날에는 다들 그렇게 키웠단다. 내 남편도, 태준이도 모두 다 말이야. 수연은 자신의 경험을 근거로 지영의 의견에 반박했다. 지영은 할 말을 잃었다. 수연의 말은 마치 지영의 육아 방식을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라고 단정 짓는 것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그런가요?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다르잖아요. 옛날과는 육아 방식도 많이 바뀌었고요. 지영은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며 그렇게 대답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분노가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어째서 내 방식을 이해해주지 않는 걸까? 지영은 서울에서 나고 자랐다. 부모님은 맞벌이를 하셨고 어렸을 때부터 어린이집에서 자랐다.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인 육아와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해왔다.
대학 졸업 후에는 출판사에 취직하여 열정적으로 일하는 커리어 우먼으로 활약했다. 결혼 후에도 일을 계속할 생각이었다. 하지만 아름이가 태어나면서 지영의 인생은 크게 바뀌었다. 출산 후 익숙하지 않은 육아에 당황하고 정신적으로 궁지에 몰리는 일도 있었다. 그럴 때 의지가 된 것은 육아서였다. 지영은 육아서를 닥치는 대로 읽고 최신 육아 방법을 배웠다. 그리고 그 지식을 충실히 실천함으로써 불안을 해소하려고 노력했다. 지영에게 있어 육아서는 마치 성경과도 같은 존재였다. 육아서에 쓰여 있는 것은 모두 옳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그리고 수연의 전통적인 육아 방식은 지영에게 시대에 뒤떨어지고 비과학적인 것으로 비쳤다. 한편 수연은 서울의 오래된 한옥에서 나고 자랐다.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를 도우며 집안일과 육아를 배웠다. 결혼 후에는 전통찻집 안주인으로서 남편을 돕고 집안일을 도맡아왔다. 수연에게 있어 육아는 여성으로서 당연한 역할이자 기쁨이었다. 수연은 자신의 어머니에게 배운 전통적인 육아 방식을 아름이에게도 실천하고자 했다. 하지만 지영은 수연의 방식에 반발하며 최신 육아 방식을 강요했다. 수연은 지영의 태도에 당황하고 상처받았다. 어째서 저 아이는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 걸까? 수연은 지영을 이해할 수 없었다. 지영은 수연에게 마치 외계인처럼 느껴졌다. 두 사람 사이에는 깊은 골이 생겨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일어났다. 아름이가 고열에 시달린 것이다. 지영은 황급히 병원에 데려가려고 했지만 수연이 막아섰다. 병원에 갈 필요 없다. 옛날에는 열이 나면 이마에 해열제를 붙이고 푹 쉬면 나았단다. 수연은 그렇게 말하며 아름이의 이마에 해열제를 붙였다. 하지만 아름이의 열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다. 오히려 점점 더 올라갔다. 지영은 불안해서 견딜 수 없었다. 어머님, 이대로는 아름이가 위험해요. 병원에 데려가 주세요. 지영은 필사적으로 수연에게 호소했다. 하지만 수연은 고개를 가로저었다. 괜찮다. 옛날에는 다들 그렇게 이겨냈단다. 수연은 완강하게 고집을 부렸다. 지영은 분노로 몸이 떨렸다. 어머님, 제발 부탁이에요. 아름이를 살려주세요. 지영은 울면서 수연에게 간청했다. 그 모습을 보고 수연은 비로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다. 아, 알았다. 병원에 가자꾸나. 수연은 황급히 아름이를 안아 들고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에서 검사 결과 아름이는 폐렴에 걸린 것으로 밝혀졌다. 다행히 즉시 적절한 치료를 받은 덕분에 아름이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수연과 지영의 관계는 더욱 악화되었다. 지영은 수연 때문에 아름이가 위험에 처했다고 생각하며 용서할 수 없었다. 수연 또한 지영의 차가운 태도에 상처받고 마음을 닫아버렸다. 두 사람 사이에는 깊은 골이 생겨버렸다. 그리고 그 골은 나날이 벌어져만 갔다. 지영의 말은 조용한 수면에 던져진 돌처럼 김씨 가족에게 큰 파문을 일으켰다. 수연은 깊은 상처를 받고 방에 틀어박혀 버렸다. 일권은 두 사람 사이를 중재하려고 동분서주했지만 분노가 가라앉지 않는 지영과 슬픔에 잠긴 수연의 골을 메울 수는 없었다. 태준은 중간에서 괴로워했다. 아내 지영을 사랑했다. 그리고 어머니 수연을 존경했다. 어느 쪽 편도 들 수 없었고 그저 사태가 수습되기를 바랄 뿐이었다. 아름이는 부모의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하고 불안한 듯 울었다. 항상 웃던 아름이가 더 이상 웃는 모습을 볼 수 없었다. 그러던 중 지영은 수연에 대한 불신을 더욱 키워갔다. 수연이 아름이에게 다가가려고 하면 지영은 차가운 시선을 보냈다. 수연은 손녀를 안아주고 싶은 마음에 지영의 눈을 피해 아름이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그럴 때마다 지영에게 저지당하며 상처만 입을 뿐이었다. 어느 날 지영은 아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했다. 태준은 지영을 붙잡으려 했지만 지영의 결심은 확고했다. 더 이상 저 집에서 살 수 없어요. 저 사람이 있는 한 나는 안심하고 아름이를 키울 수 없어요. 지영은 그렇게 말하며 아름이를 안고 집을 나섰다. 태준은 지영의 뒤를 쫓으려 했지만 발걸음이 무거워 움직일 수 없었다. 지영이 없는 집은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듯 조용했다. 수연은 하루 종일 눈물을 흘렸다. 일권은 그런 수연의 모습을 보다 못해 지영의 친정을 방문했다. 일권은 지영에게 사과하고 수연을 설득하여 두 사람을 집으로 데려오려고 했다. 하지만 지영은 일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아버님의 마음은 이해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저 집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저 사람이 있는 한 저는 행복할 수 없어요. 지영은 차갑게 내뱉었다. 일권은 낙담하며 집으로 돌아왔다. 수연은 일권에게서 지영의 말을 전해 듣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다. 자신의 탓으로 아들 부부가 불화를 겪고 손녀와도 만날 수 없게 되었다. 수연은 자책감에 사로잡혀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그런 수연의 모습을 보며 일권은 가슴이 아팠다. 일권은 수연에게 그동안의 일을 사과했다. 수연아, 그동안 너를 힘들게 해서 정말 미안하다. 내 마음도 생각하지 않고 지영이 편만 들었구나. 너는 아무 잘못도 없어. 일권의 말에 수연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일권은 그런 수연을 부드럽게 안아주며 위로했다. 그리고 일권은 결단을 내렸다. 일권은 수연에게 찻집을 물려주기로 결심했다. 수연아, 너는 옛날부터 찻집 일을 도와주었지? 너라면 분명 훌륭하게 찻집을 운영할 수 있을 거야. 이제부터 내가 찻집의 안주인이다. 일권의 말에 수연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저는 괜찮다. 너라면 할 수 있어? 내가 옆에서 도와주마. 일권은 힘주어 말했다. 수연은 일권의 말에 용기를 얻어 찻집 안주인이 되기로 결심했다. 수연은 찻집 일에 몰두하며 슬픔을 잊으려 했다. 그리고 수연의 헌신적인 노력은 찻집의 명성을 높였고 많은 손님을 불러 모았다. 한편 지영은 친정에서 지내며 육아에 전념했다. 하지만 지영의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다. 수연과의 갈등, 그리고 태준과의 엇갈림. 지영은 자신이 정말 행복한지 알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영은 아름이를 데리고 공원에 나갔다. 공원에는 많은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있었다. 아름이도 아이들과 함께 놀고 싶은 듯 눈을 빛내고 있었다. 지영은 아름이를 놀게 해주고 싶었다. 하지만 지영에게는 친구가 없었다. 서울에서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이 동네에는 아는 사람이 없었다. 지영은 고독을 느꼈다. 그때 지영의 눈에 한 여자의 모습이 들어왔다. 그 여자는 아이를 놀게 하며 웃는 얼굴로 말을 걸어왔다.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괜찮으시면 함께 놀아요. 지영은 그 여자의 따뜻한 말에 마음이 편안해졌다. 지영은 여자와 아이들과 함께 놀기로 했다. 여자의 이름은 유진이었다. 유진은 지영과 비슷한 또래의 상냥한 여성이었다. 유진은 지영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다. 그리고 지영은 유진에게 수연과의 갈등과 태준과의 엇갈림을 털어놓았다. 유진은 지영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나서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지영 씨, 당신은 혼자서 너무 많은 걸 짊어지고 있어요. 수연 씨도 당신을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아름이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자꾸 참견하게 되는 것뿐이에요.
유진의 말에 지영은 정신이 번쩍 들었다. 확실히 수연은 항상 아름이를 생각하며 행동했다. 그것은 지영도 마찬가지였다. 태준 씨도 당신을 사랑해요. 하지만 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괴로워하고 있어요. 당신은 좀 더 태준 씨에게 기대도 돼요. 유진의 말에 지영은 눈물이 쏟아졌다. 지영은 자신이 태준에게도 수연에게도 기대는 것을 잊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지영은 유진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헤어졌다. 그리고 지영은 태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태준아, 나. 지영은 태준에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했다. 태준은 지영의 말에 놀라면서도 기쁨을 느꼈다. 지영아, 돌아오는 거야. 응, 하지만 한 가지 부탁이 있어. 뭔데? 어머님과 제대로 이야기하고 싶어. 그리고 우리 셋이서 아름이를 키우고 싶어. 태준은 지영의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물론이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지영은 아름이를 데리고 김씨 가문으로 돌아왔다. 수연은 지영의 모습을 보고 놀라면서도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지영은 수연에게 그동안의 일을 사과했다. 어머님, 그동안 죄송했어요. 제가 너무 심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아름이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은 어머님과 같아요. 이제부터는 함께 아름이를 키우고 싶어요. 수연은 지영의 말에 깊이 감동했다. 수연은 지영을 껴안으며 말했다. 지영아, 나야말로 미안하다. 나는 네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만 했구나. 이제부터는 우리 둘이 힘을 합쳐 아름이를 키우자꾸나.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껴안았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따뜻한 눈물로 가득 찼다. 그러나 이 감동적인 재회도 잠시, 김씨 가족에게 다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것은 수연의 몸에 이상이 생기면서 시작되었다. 수연은 최근 몸 상태가 좋지 않았다. 식욕부진, 권태감, 그리고 원인을 알 수 없는 발열. 수연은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고 의사에게서 전해들은 말은 너무나도 잔혹했다. 수연 씨, 당신은 암입니다. 수연은 의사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암. 자신이. 그럴 리가 없다. 수연은 아직 아름이를 키우고 싶었다. 태준과 지영의 행복을 지켜보고 싶었다.
수연은 아직 죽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수연의 몸은 나날이 쇠약해졌다. 수연은 입원하여 치료를 받게 되었다. 태준과 지영은 번갈아가며 병원에 가서 수연을 간호했다. 아름이는 수연을 무척 좋아했다. 수연이 병원에 간 것을 아름이는 이해할 수 없었다. 아름이는 매일 할머니, 언제 돌아와? 라고 태준과 지영에게 물었다. 태준과 지영은 아름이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다. 두 사람은 그저 수연의 회복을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수연의 병세는 악화되기만 했다. 의사로부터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 수연은 남은 시간을 아름이와 함께 보내기로 했다. 수연은 아름이에게 많은 사랑을 쏟았다. 아름이에게 그림책을 읽어주고 함께 노래를 부르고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아름이는 수연의 무릎 위에서 행복하게 웃었다. 그리고 수연은 지영에게 마지막 말을 전했다. 지영아, 너에게 아름이를 부탁한다. 아름이를 행복하게 해다오. 지영은 눈물을 흘리며 수연의 손에 자신의 손을 포겠다. 네, 어머님. 반드시 아름이를 행복하게 키울게요. 수연은 안도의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수연의 죽음은 김씨 가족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수연의 죽음은 동시에 가족의 유대를 더욱 강하게 맺어주는 계기가 되었다. 지영은 수연의 유지를 이어받아 아름이를 애정 깊게 키웠다. 태준은 지영을 돕고 두 사람은 힘을 합쳐 아름이를 행복으로 이끌었다. 그리고 아름이는 할머니 수연을 언제까지나 잊지 않았다. 아름이는 성장하면서 수연의 위대함을 깨닫고 감사의 마음으로 가득 찼다. 수연은 이제 이 세상에 없다. 하지만 수연의 사랑은 아름이 안에서 계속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수연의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 김씨 가족을 지켜줄 것이다. 지영의 친정에서의 평온한 나날, 그리고 부모님의 따뜻한 격려는 지영의 마음을 서서히 치유해 나갔다. 냉정을 되찾은 지영은 수연과의 충돌을 되돌아보며 자신의 미숙함을 통감했다. 수연의 행동은 모두 아름이에 대한 애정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반발한 것을 깊이 후회했다. 한편 김씨 가문에서는 수연 또한 깊이 반성하고 있었다. 태준에게서 지영의 성장 배경과 일에 대한 열정을 전해 듣고 그녀의 육아에 대한 진지한 마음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자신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가지 못하고 지영의 방식을 무조건 부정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며칠 후 일권의 제안으로 가족회의가 열렸다. 수연과 지영은 서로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고 오해를 풀었다. 수연은 그동안의 간섭을 사과하고 지영의 육아를 존중할 것을 약속했다. 지영 또한 자신의 태도를 반성하고 수연의 경험과 지혜를 빌리며 함께 아름이를 키워나가겠다고 전했다. 그 후 김씨 가문은 이전보다 더욱 따뜻한 분위기에 휩싸였다. 수연과 지영은 육아서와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지혜를 공유하며 협력하여 아름이를 키우게 되었다. 두 사람이 웃는 얼굴로 아름이를 대하는 모습을 보고 태준과 일권도 안도했다. 아름이는 두 사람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다. 수연은 지영에게서 새로운 육아 방법을 배우고 지영은 수연에게서 전통적인 육아의 지혜를 배웠다. 두 사람은 서로 존중하고 의지하며 최고의 육아를 목표로 했다. 몇 년 후 아름이는 밝고 건강한 여자아이로 성장했다. 그녀는 전통과 현대의 지혜를 균형 있게 흡수하며 주위 사람들을 웃게 하는 상냥한 아이로 자랐다. 김씨 가문은 세대를 초월한 유대를 깊게 하고 진정한 가족의 행복을 손에 넣었다. 이 이야기는 육아를 둘러싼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을 통해 가족의 유대와 소통의 중요성을 그리고 있다. 현대사회에서 핵가족화가 진행되며 옛날의 대가족은 줄어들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유대를 소중히 하고 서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육아에 있어서는 각 세대의 가치관과 경험을 존중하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전통적인 지혜와 현대의 지식을 융합함으로써 더 나은 육아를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소통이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고 상대방의 의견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오해를 풀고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 가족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다. 서로 의지하고 도우며 함께 살아가는 기쁨을 나누자.